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스플래툰3를 준비해 봤어요. 우리 팀은 초록색, 그리고 상대 팀은 빨간색인데 과연 어떤 색으로 물들이게 될지 모두 출발! 오늘은 친구들 무기를 바꿔봤어요. 파라셀터라는 우산처럼 생긴 무기인데 이렇게 날아가기도 하고, 우산이 날아갔을 때는 이렇게 총으로 또 쏠 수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려고 바꿔봤는데, 와, 괜찮다. 근데 잉크가 좀 많이 쓰나봐요, 친구들. 잉크를 먼저 충전을 하고 다시 우산으로, 이렇게 우산으로 앞쪽에서 날아오는 것도 막아주면서 색칠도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우와, 깜짝이야. 뭐지, 뭐지? 뒤에 갑자기 뭐가 나타났는데? 지금 앞쪽에 있는 걸 또 잘 봐야 되니까 일단 무기가 익숙해지기 위해서 좀 더 써보고 싶은데, 앞쪽에 지금 엄청난, 우와, 저건 레이저 같기도 하고 굉장히 무서운 공격을 했는데 다시 한번 출발해야겠다. 이번엔 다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깜짝이야. 우산처럼 이렇게 앞에 막아주기도 하고 지나가면서 걸어가면서도 색칠할 수가 있으니까 좋은 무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친구들. 우와, 깜짝이야. 연습하는 중에 또 공격을 받다니. 이번엔 어느 정도 특별한 기능이 따로 없는 것 같으니까 열심히 색칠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여긴 색칠이 다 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다가, 아, 여긴 또 없다. 이렇게 이 무시무시한 레이저. 우와, 안 돼. 잉크를 먼저 채워주고 앞쪽에 이렇게 폭탄으로 감싸준 다음, 우와, 깜짝이야. 안 돼. 맞으면 안 된다고. 잉크가 지금 중간중간 많이 부족을 해서 잉크 채우는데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네요, 친구들. 우와, 안 돼. 내 우산으로 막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시 출발. 지금 빨간색이 좀 더 많아 보이긴 하는데 이제 연습은 그만하고 더 앞으로 나가서 우리 팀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동도 하고, 우와, 더 무섭다. 거기 맞으면 굉장히 아프겠는데, 친구들. 으악, 이런. 결국 엄청난 펀치에 공격을 받았지만 다시 힘내서 출발. 이제 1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친구들. 어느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다 지나갔는데 열심히 이렇게, 아하, 우산처럼 이렇게 펼쳐서 갈 수도 있고 계속 버튼을 누르면 우산처럼 되고 이렇게 그냥 발사를 할 수도 있거든요, 친구들. 우와, 뭐야 뭐야, 언제 온 거야. 지금 또 빨간 팀의 친구가 바로 앞에서 공격을 했어요, 친구들. 이번엔 다시 이쪽으로 가다가 열심히 이동을 하고 이쪽으로. 와, 뭐지? 방금 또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서 방어할 수가 없었네요, 친구들. 우산이 좋기도 하면서 갑자기 나오는 거는 공격을 피할 수가 없네요. 으악, 조금이라도 힘내게. 이렇게. 이런, 별로 힘도 써보지도 못하고 결국은 시간 다 끝나고 계속 공격만 받고 끝났네요, 친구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비슷해 보이지만 빨간색이 확실히 좀 더 많아 보이네요. 빨간 팀이 62.4%로 승리. 친구들, 이번 배틀에선 다시 무기를 롤러로 바꾸고 왔어요. 이번에 우리 팀의 색깔은 초록색이고 상대팀은 빨간색이네요, 친구들. 이번엔 초록색으로 멋지게 물들이고 싶은데 과연 가능할지. 겜겜은 롤러를 많이 써봐서 그런지 롤러가 좀 더 편하고 더 시원시원하게 잘 칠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무기도 물론 좋겠지만 각자 더 잉크가 없다. 잉크를 먼저 채워주고 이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폭탄을 쏴버리면 좀 더 빨리 잉크가 달기 때문에 앞쪽에, 으악, 저거 누구지? 안 돼, 안 돼. 앞쪽에 지금 공격을 받은 걸 피하지 못하다니. 다시 한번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이번엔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쪽이 좀 더 칠해져 있지만 이쪽으로 가서 칠해져 있지 않은 곳도 다니면서 이렇게 이쪽까지 이동. 친구야, 내가 이쪽은 칠해줄게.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건 뭐지? 앞쪽에 있다. 안 돼, 안 돼. 일단 피하겠어. 우와. 지금 반대쪽에 핑크색이 있었는데 무서워서 일단 피했거든요, 친구들. 또 온다. 너무 가까이 있으면 공격받을 수 있으니까 안 돼, 안 돼. 이런, 결국 공격을 또 받았어요, 친구들. 좀 더 가까이 있었으면 롤러로 공격할 수 있었을 텐데. 또 다시 출발! 이번엔 어딜 칠해야 되죠? 여기도 좀 중간에 칠해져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다니면서 칠해주고, 뭐지? 여기 핑크색 친구가 있었나봐요, 친구들. 지금 앞에 제대로 못 봤었는데 우리 팀 친구가 공격을 성공을 한 것 같고, 이번엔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여기저기 지금 이렇게 핑크색이 많이 있었을 줄이야. 먼저 잉크 채워주고 또 나타났다. 안 돼. 뒤쪽으로. 우와, 어디 갔지? 이런, 지금 잉크를 채우고 주변을 제대로 살펴보지 못해서 바로 앞에 두고 공격을 못했네요, 친구들. 너무 아까운데요. 다시 먼저 앞쪽으로 지나가다가 여기가 좀 핑크색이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 공격에는 아직 겜겜이 많이 강력하지 않으니까 열심히 우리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더 넓은 범위를 칠하는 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그리고 공격을 받지 않도록 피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번엔 이렇게 잉크가 없으니까 먼저 잉크를 채워주고 우와, 앞쪽에 또 누군가 나타나다니. 그럼 일단 피해야 되겠군. 괜히 공격을 받으면 시간을 많이 버리는 거기 때문에 공격받지 않도록 잘 피하는 것도 좋은 것 같거든요. 이번에, 으악, 안 돼, 누구야? 지금 잉크를 채우고 있는 중에 이렇게 강력한 핑크 친구가 와가지고 또 공격을 했어요, 친구들. 다시 이제 24초밖에 남지 않았대요, 친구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좀 더 분발을 해서 이렇게 핑크색이 많은 쪽을 잘 골라서 이렇게, 앞쪽에 깜짝이야. 다행히 지금 잉크를 발사해서 친구를 했는데, 으악, 잉크를 충전해야 된다고. 3초가 남았고 2초, 1초. 결국 게임은 끝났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하네요, 친구들. 결과는 비슷해 보이는데? 우리 팀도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과연? 아깝다, 친구들. 6.3%, 6% 차이로 상대편이 또 이겼어요, 친구들. 그래도 잘했어, 얘들아. 친구들, 이어지는 배틀은 과연 우리 팀이 어떤 색이 될까요? 이번에 우리 팀은 또 초록색이다. 초록색이고 상대팀은 빨간색인가 주황색, 주황색처럼 보이는데 어쨌든 우리 팀이 이번엔 초록색으로 멋지게 물들이러 출발! 롤러로 넓게 넓게 우리 영역을 더 많이 칠해야 되니까 이렇게 힘차게 앞으로 나가고 있는데, 최대한 상대편이 지금 가까이 오기 전까지 많이, 바로 앞쪽에 있네요, 벌써 친구들. 일단 숨어 있다가 상대편으로 잉크를 좀 써보고, 잠깐, 야, 안 돼. 갑자기 또 공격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중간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잘 보고 이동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엔 이쪽으로 올라가서 잉크가 또 부족할 수 있으니까 잉크를 중간중간 채워주고, 이번엔 이쪽, 우와, 어지럽다. 어디지? 이번엔 이쪽으로 가서 이 위로 올라가고, 여긴 지금 아직 주황색 친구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었나봐요, 친구들. 여기 막다른 길이다. 먼저 잉크를 채워주고, 앞쪽에 주황색 친구가 있으니까 일단, 으악, 반대 피해야 된다고. 우와, 위쪽에서 지금 공격받았나봐요, 친구들. 아깝다. 그래도 다시 한번 출발. 여기 앞쪽에 지금 우리 바로 영역 앞쪽에도 칠해져 있지 않았었네요, 친구들. 바로 앞인데도 이렇게 칠해져 있지 않다니. 이렇게 빠짐없이 다 칠을 해야 된다고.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우리 쪽에 점수가 높아지니까 최대한 열심히 이렇게 구석구석 숨은 곳까지 색칠을 해주고 잉크를 먼저 채워서 이제 주황색 친구가 근처에 있을 것 같으니까 주변을 잘 살펴보고 피해를 받지 않도록 침착하게 잉크를 다시 한번 채워주자고. 이렇게 채우다가 앞쪽으로도 나가주고, 와, 또 온다. 어딘가에서 지금 주황색 총이 날아왔거든요, 친구들. 또 공격받기 싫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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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려고 했는데 결국 또 공격을 받았네요, 친구들. 다시 한번. 이제 앞으로 1분밖에 남지 않았대요, 친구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최대한 공격받지 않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최대한 많이 많이 영역을 색칠해 볼게요, 친구들. 최대한 많이 색칠을 하는데 이렇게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여기도 이렇게 중간중간 숨어있는 곳, 이렇게 주황색이 있는 곳을 다 모두 초록색으로 바꿔야 되니까 중간에 상대편 친구가 있는 걸 잘 확인해서 잉크를 잠깐 재워주고 이렇게 풀충전으로 잉크가 부족하니까 먼저 여기서 여긴 또 언제 이렇게 주황색이 됐지? 분명히 아까 초록색으로 칠했던 것 같거든요, 친구들. 앞에 깜짝이야. 우리 팀이 멋지게 공격하는데 성공을 했네. 이렇게 최대한 앞으로 이동을 해서 이번엔 친구들 우리, 와, 깜짝이야. <laughs> 마지막에 보지 못하고 결국 물에 빠지고 게임이 끝났어요, 친구들. 이번엔 우리 팀이 굉장히 열심히 해준 것 같은데 좀 더 많아 보이는데요, 친구들. 이번엔 우리 팀 친구들이 열심히 해서 47.5%로 우리 팀이 승리했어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스플래툰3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